코끼리 나팔로 기체의 성질 알아보기.
이번 실험에서는 코끼리 나팔, 비닐관 20cm, 주사기, 셀로판 테이프, 카멜레온 도안, 가위, 색연필, 유성펜이 필요합니다.
가위를 사용할 때는 손을 다치지 않게 조심해요.
먼저 코끼리 나팔 입구에 비닐관을 끼우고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셀로판 테이프로 잘 감싸줍니다. 이번에는 주사기를 끝으로 당겨놓고 비닐관의 다른 한쪽을 주사기 입구에 끼웁니다. 셀로판 테이프로 주사기 입구를 잘 감싸줍니다. 카멜레온 도안을 자르고 색칠한 후 코끼리 나팔에 붙여줍니다. 주사기를 밀고 당겨보며 코끼리 나팔의 변화를 관찰합니다.